안녕하세요. 부티끄맘입니다. 제가 10월달 가계부 영상 다 찍어놓고 편집도 다 해놨는데 <laughs> 핸드폰이 부서지는 바람에 데이터도 없고 제 멘탈도 나가서 10월달 가계부는 패스했어요. 어찌저찌 해가지고 영상은 살리긴 살렸는데 12월에 10월달 가계부 영상은 좀 아닌 것 같아서 넘어갑니다. 대신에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저에게 문의 주신 건 한번 담아볼게요. 11월 첫째 주입니다. 무지출이 하루 있었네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번 달에는 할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제가 뭐에 돈 썼는지 자세히 이야기는 안 할 거예요. 그냥 큼직큼직하게만 이야기할게요. 식비가 좀 많이 나왔는데 이건 남편이랑 내기해서 <laughs> 제가 져가지고 과자 사주느라 발생한 식비였어요. 둘째 주는 아주 바람직한 가계부입니다. 이게 돈이 수중에 있으면 막 써야 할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 쓰고도 일주일을 보낼 수 있더란 말이죠. 시어머님께 선물로 드린 막걸리는 제 용돈 처리하고 나머지는 뭐 신전 떡볶이 한번 사 먹고 애기 컵라면 한번 사줬네요. 셋째 주는 무지출 하루입니다. 장도 받고 고정비가 빠져나가는 주여서 가계부가 좀 지저분합니다. 양가 부모님 생신 모임이 있었는데 용돈은 연간비 처리했습니다. 넷째 주는 무지출이 이틀입니다. 외식을 이틀이나 했네요. 반성합니다. 외식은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두 번입니다. 마지막 주는 무지출 일이 없고 큼직큼직하게 돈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뒤에서 얘기할게요. 결산을 보시면 고정 지출비는 약 210만원 계획했는데 실제로는 206만 8,445원 지출했습니다. 관리비랑 교통비 지출이 예산보다 적게 써서 가능했네요. 제가 11월 달부터 교통비랑 통신비는 고정 지출 칸에 넣고 있습니다. 변동 지출 칸이 너무 모자라요. 이게 내년 가계부 구성에 따라서 뭐 또 바뀌겠죠? 변동 지출 부분을 보시면 201만원을 계획했으나 결과는 331만 6,970원을 사용했습니다. <laughs> 폭망했어요. <laughs> 우선 식비는 예산 안에 들어왔습니다. 33만원 정도 썼는데 식재료비가 약 17만원, 간식 외식비가 약 16만원 지출됐네요. 남편 과자도 많이 사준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잘 먹은 것 같은데 식비가 적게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물론 유튜버나 뭐 다른 매체 보면 저희 집보다 훨씬 절약해서 식비가 적게 나오는 집이 많지만 각자가 정한 기준 안에서만 생활하면 저는 뭐 잘한 거라 생각해서 지난달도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2월 달도 35만원 유지입니다.
그리고 교육 듣는 게 있어요. 제가 요새. 그래서 교육비 결제했고요. 그 다음에 생활용품비는 딱히 필요한 물품이 없어서 예산을 안 잡았는데 수도세 아껴보려고 세면대 절수 키트 샀고요. 그 다음에 매번 번호 누르고 집에 들어오기 귀찮아가지고 스티커로 된 카드키를 구매했어요. 그리고 쓰레기 봉투랑 다지기 기계를 구매했어요. 제가 살이 너무 쪄가지고 그 유튜버 맛블리님의 저탄고지 식단 따라 하려고 다지기 기계를 샀거든요. 근데 <laughs> 남편이 코로나 걸리면서 이제 모든 걸 다 혼자 해야 되니까 식재료 준비도 만만치 않아서 그냥 계속 밀어놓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일단 저 조금만 쉴게요. 그리고 12월 달에는 아이랑 남편 마스크 사야 돼서 예산이 조금 더 편성이 될 예정입니다. 의료비는 아이 감기 때문에 잡아놨는데 남편이 건강검진 하면서 위내시경 하시느라고 금액이 조금 나왔어요. 12월은 저도 건강검진을 해야 돼서 예산을 좀 넉넉하게 잡아놔야겠어요. 그리고 경조사비는 항상 10만원으로 예산을 잡는데 11월 달은 폭탄을 <laughs> 맞았습니다. 폭탄이 한두 개가 아니라 이번 달은 그냥 그러려니 해요. <laughs> 일단 10만 원을 잡아놓은 게 이제 어머님 생신 모임에서 쓰려고 했어요. 이게 남동생이랑 친정아버지 생신도 있었는데 제가 친정을 생각을 안 했네요. <laughs> 반성합니다. 아무튼 그랬는데 남편 회사 동료분 축의금이 나갔고, 그 다음에 어머님 생신 모임에서 식사비 지출을 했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크게 이번에 저희 남동생이 수능을 봤는데요. 옷을 사줬습니다. 원래는 지갑을 사주려고 했는데 지갑은 자기가 샀다고 옷 사달라길래 10만원대면 괜찮겠지 했는데 자켓 하나 골랐는데 그 28만원이더라고요. <laughs> 저는 10,000원짜리 막 이렇게 입는데 <laughs> 그래서 이것도 28만원인데 제가 현대백화점 상품권을 갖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2만원 깎아서 26만원에 샀어요. 그래도 뭐 동생한테 처음으로 옷다운 옷도 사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나한테 쓰는 돈은 아까워도 우리 가족한테 쓰는 돈은 전혀 아깝지 않은 부자 마인드 부티크맘입니다. 근데 이제 남동생 옷 구경할 동안 저도 같이 돌아다녔는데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laughs> 살 빼면 옷 좀 사야겠어요. 그리고 문화여가비는 15만원 잡았는데 1원도 안 썼네요. 제가 지난달 좀 바빴어요. 아이 열감기 때문에 고생하기도 했고 뭐라도 해야 되는데 <laughs> 대신 12월달 문화여가비는 팍팍 쓰려고요. 이미 크리스마스 선물을 아주 비싼 걸로 제가 주문해 놨습니다. 육아비는 그 어린이집 친구 생일 선물 준 거고요. 차량 유지비는 세차 안 해서 <laughs> 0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부부 용돈을 제가 10만 원을 계획을 잡아놨는데 일단 저희 남편은 담배 산 거고요. 제 용돈은 거의 120만 원이네요.
이거 핸드폰 값이에요. 자급제 핸드폰 구매비가 92만원, 그리고 원래 갖고 있던 핸드폰 수리비가 26만원 정도였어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자급제 사지 말고 그냥 수리만 해서 썼어도 괜찮았나 하다가도 아휴, 그냥 3년 지난 핸드폰 용량도 없고 이번 기회에 좋은 거 써보자 하고 구매했어요. 이번에 구매한 핸드폰은 핸드폰 파손 보험에도 제가 가입을 해놨고 5년, 아니 한 6년은 써보려고요. 그냥 진짜 망가질 때까지 써보려고요. 그래서 변동 지출비하고 고정 지출비를 합친 금액이 538만 5,415원입니다. 수입 대비 남는 돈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번 달 적금 납입은 패스했어요. 뒤에 가서 제가 또 얘기할 건데 저는 적금은 웬만하면 선납 이연을 해놔서 실질적으로 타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다음은 2023년 가계부 소개입니다. 지난번에 댓글로 어느 분이 저랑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똑같은 가계부 사셨다고 해가지고 <laughs> 제가 얼마나 안타깝던지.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가계부도 괜찮은 편이에요. 아기자기하고 좀 귀여운 편인데 한 칸이 좀 모자라요. 그리고 구성이 제가 원하는 구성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2023년에는 어떤 가계부를 쓸까 계속 서치하다가 제가 갈아탔어요. 아직 12월 초니까 가계부 미리 사신 분들 없겠죠? 제 가계부 소개해 드릴게요. 협찬 따윈 1도 없는 100% 내돈내산입니다. 물론 출첵해서 모은 포인트로 0원에 구매했지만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가계부는 아이코닉 세이브업 캐시북입니다. 수기 가계부 쓰는 사람으로서 가계부가 마음에 안 들면 기록 자체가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앞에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쓰임을 잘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사용하면서 표지는 잘 안 볼 거니까. 네, 그리고 다른 색도 있는데 저는 복을 부르는 빨간색. 2023년에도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또 좋은 게 이렇게 쫙쫙 잘 펴져요. 그래서 스프링이 없어도 굳이 이렇게 막 쓰기 힘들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앞쪽에는 가계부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쓰는지 그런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냥 한번 대충 봤고요. 사용할 곳과 사용 안 할 곳이 좀 있긴 하네요. 이렇게 시중에 파는 가계부는 내가 만든 것이 아니기에 100% 만족할 순 없어요.
다음은 여기 자산 리스트라고 해가지고 칸이 있네요. 이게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나의 미래 계획이라고 써 있어요. 장기, 중기, 단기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나의 미래 계획이 굉장히 중요한 게 내 목표가 무엇인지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돈을 모으는데 더욱더 동기부여가 될 수 있거든요. 자산 리스트에는 뭐 부동산이 있다, 주식이 있다, 은행에 예금이 있다, 뭐 등등 적어 놓으면 될 것 같고, 미래 계획에는 여기 보면은 단기, 중기, 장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서 목표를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면 그에 맞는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실천 리스트 그런 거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3년 안에 뭐 1,000만 원을 모으겠다. 그러면은 그거를 36으로 나누면 월에 뭐 얼마를 저축해야 되는지 뭐 그런 거 이렇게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목표를 설정하면 세부적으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이렇게 적으면 더 잘할 수 있어요. 다음은 가지고 있는 카드 목록이랑 그 다음에 계좌 목록입니다. 저희 집은 카드를 총 3개 써요. 신용카드 2장, 체크카드 1장 쓰는데요. 다 그 실적을 고정비로 채웁니다. 이게 유효기간이랑 뭐 CVC 이렇게 적으라는 건데 이걸 왜 쓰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가계부 도난 당하면 어떡하려고. 그냥 사용 용도 정도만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좌 목록은 이미 다 핸드폰에 다 이렇게 저장되어 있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 명의가 아닌 아이 거 계좌번호 그 정도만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대출 목록입니다. 없으면 좋겠지만 저도 뭐 주담대가 있는 사람이라 주담대 모두 상환할 때까지 좀 써보려고 해요. 그 다음은 이제 목돈 모으기. 목돈 모으기는 말 그대로 예금이나 적금 쓰는 란인데요. 좀 적은 게 아쉽습니다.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 다들 적금 있으시잖아요. 없으면 <laughs> 죄송하고요. 이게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강제로 저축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뭐 금액이 5만 원이어도 되고 10,000원이어도 돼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큰 돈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경조사랑 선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냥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연간 쓰임 계획을 이렇게 적어 놓으면 거기에 생일 같은 것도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연간 쓰임 계획은 연간비 결산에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가계부를 처음 쓰시거나 연간비 가계부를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일단 2023년에 한 해 동안 내가 세금, 경조사, 또 뭐 큰 돈 나가는 이사나 가정 구입비, 여행비 그런 거 등등 적고 이제 내가 얼마를 지출했는지 그렇게만 적어놓고 그 다음 해에 연간비를 책정한 다음에 한 통장에 돈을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뺐으면 어떤 달에 갑자기 큰 돈이 들어간다. 그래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참고로 <laughs> 저는 올해 연간비 초과했어요. 연간비를 되게 넉넉하게 책정했다고 생각했는데 취득세가 <laughs> 저도 생각하지 못할 만큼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다음은 이제 본격적으로 월 이제 반복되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원래 썼던 거는 이렇게 두 페이지가 있으면 이렇게 달력이 이상하게 더 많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고정비랑 변동비 예산하는 거, 예산 적는 거 그 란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탁탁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더 쓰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예산 편성하는 칸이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공란도 많아서 제가 더 많이 쓸 수 있어요. 카테고리가 집집마다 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본인에 맞게 카테고리를 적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전에 쓰던 거는 그 칸이 너무 모자라가지고 좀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아니, 여기 보면은 카드 사용은 체크 이렇게 써 있어요. 요 동그라미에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주간 정리 부분인데 카드로 지출한 거 체크하게끔 되어 있는데 카드가 저희 집은 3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검정색, 뭐 빨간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그 체크하는 그 색깔도 다르게 하면은 결산도 쉽고 다이어리처럼 가계부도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품목별 정리하는 부분도 나와 있고요. 뒤로 쭉 넘겨서 이제 월 결산하는 부분이 있는데 고정 지출 이렇게 나와 있고, 고정 지출은 좀 칸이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변동 지출 보면 이렇게 예산이랑 그리고 지출한 거에 비해서 이제 내가 얼마나 아끼고 얼마나 오버됐는지 이런 거 쓸 수 있는데요. 여기도 넓어가지고 쓸맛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월 재정 비교라고 해가지고 수입이랑 그 다음에 지출, 저축을 이제 막대 그래프로 이렇게 표시하는 그런 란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막대 그래프 <laughs> 안 좋아해서 패스하고요. 이제 보면은 이제 올해 소비, 뭐 반성하는 거, 그 다음에 뭐 1년 되돌아보고 내년 다짐해보기, 요런 칸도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품목별 지출 결산을 1년치를 한꺼번에 다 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거를 잘 쓰려고요. 이거는 지금도 제가 따로 A4 용지로 출력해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구성이 잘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이 가계부를 선택한 것도 있어요. 제가 찾은 가계부 중에 가장 구성이 탄탄한 것 같아서 소개해 드렸어요. 가격은 안 써있네요. 가격은 인터넷마다 천차만별인데 정가는 16,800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제가 돈을 모아가고 불려가는 과정을 설명해 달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보수적인 투자자라 따로 투자를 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교과서적인 말일지 모르겠지만 적겠습니다. 먼저 저축을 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합니다. 강제로 저축을 많이 하고 쪼들리게 생활합니다. 제가 머리가 복잡하고 막 어지러운 거 잘 못하는 사람이라 통장 나누기는 안 하지만 그렇다고 막 어디서 끌어다 쓰고 그러진 않습니다. 신용카드를 쓰되 혜택을 받기 위해 최소한으로만 씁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카드 실적은 보험료나 관리비 같은 고정 지출비로 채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지출 구멍은 항상 아이입니다. 아이가 사달라는 거 거부를 잘 못해요. 근데 그렇다고 뭐 무작정 원하는 것을 다 사주진 않고 마지노선을 정해놓습니다. 아이와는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거든요. 뭐 다음에 사줄게. 뭐 이거 알았어. 막 알아볼게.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그냥 안 되는 건 안 된다. 아니면은 뭐 정말 내가 맘 먹고 뭐 1년에 한두 번 이렇게 사주겠다. 이렇게 마음 먹은 것만 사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같이 부동산이나 주식시장이 좋지 않을 땐 투자를 하지 않고 공부를 합니다. 주식은 일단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좀 많이 데여가지고 <laughs> 때려쳤고요. 부동산 공부를 조금씩 시작했습니다.
사실 진짜 조금 시작했고요. 요새는 다른 공부에 꽂혀 있어요. 제 몸값을 올리는 교육 중입니다. 그리고 요새는 투자 대신 저축을 많이 합니다. 얼마 전에 서울 관악신협인가? 거기서 10%짜리 적금 나온 거 아세요? 통장 개설 일수 때문에 제가 모자라가지고 못 들었는데 그 전에는 7.1%랑 이제 6.3%짜리 적금은 들었어요. 대출을 빨리 갚는 게 낫지 않을까 고민을 했는데 대출 갚을 때 중도상환 수수료도 있고 이율이 지금 대출 금리가 3.9%짜리라서 일단 적금을 많이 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적금은 선납이연을 이용해요. 선납이연은 쉽게 말해서 이제 미리 목돈을 넣어놓고 마지막 달에 나머지를 통장에 넣어서 총 적금 가입 일수를 맞춘 다음에 정해진 이자를 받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한 달에 100만 원짜리 1년 적금에 가입했으면 첫 달에 100만 원씩 6번 나눠가지고 적금을 불입하고 7개월 차 되는 날에 100만 원 넣고 이제 나머지 500만 원은 지금까지 냈던 돈, 그 예금 담보대출 일으켜서 적금 만기 하루 전에 납입하면 1200만 원이 아니라 700만 원으로도 적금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지금 적금이 5개 있어요. 각 적금마다 불입하는 금액도 커요. 매달 꼬박꼬박 적금을 납입하는 거라면 저랑 남편 월급으로는 어림도 없어요. 그래서 선납이연을 이용하는 중입니다. 선납이연 잘 모르시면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 나와요. 나는 날짜 계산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친절하게 엑셀 파일을 제작해 놓은 분들도 계세요. 저도 머리 나빠서 엑셀 파일 다운받아서 날짜 기록해 놓습니다. 투자의 신이 아닌 이상 느리더라도 잃지 않는 방법으로 돈을 모아가는 방법이 요즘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거북이처럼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토끼보다 더 먼저 결승점에 가 있지 않을까요? 그럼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푼돈 모아 목돈 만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달에 만나요.